짠! 자, 먼지 쌓였어. 하도 안 열어가지고. 먼지 보여? 자, 요거랑 뉴욕에서 사온 거, 뉴욕에서 유일하게 쇼핑해온 거, 요거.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두둔. 오, 포장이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머리띠 모양으로 돼 있네.
오,
어. 으아. 사실 이 플라스틱을 정말 이 돈 주고 사야 하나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 그래도 너무 내가 잘 쓰고 다닐 것 같아서. 아유, 이거 되게 부드럽다 이거. 뭐 지금 보니까 좀 생각보다 두껍구나. 제가 지금은 화장을 안 했기 때문에 화장을 하고 쓴 모습을 영상으로 남겨놓겠습니다.
이쁘다 근데.
어때요? 예뻐요? 어, 왜 꺼 카메라를? 예뻐요?
오, 너무 이쁘다 이거.
잘 쓸게.
이 색깔로 사길 잘했어.
그래? 애들이 브라운, 브라운 사지 이랬는데. 어쨌든 잘 쓸게요. 제 생일 선물 겸 결혼 선물 겸 퉁친 머리띠.
야, 나 아무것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그 다음 이거는 이제 내돈내산. 이거는 또 엄청 고민해가지고 한번 교환까지 한 그런 탑인데 <gasps> 짜잔. 근데 블랙으로 하길 진짜 잘한 것 같아.
망고나시 아니야 근데?
<laughs> 아, 망고나시라니. 짠. 이렇게. 원래 처음에 스트라이프를 샀다가 아, 도무지 스트라이프는 코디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블랙으로 다시 교환을 했습니다.
망고나.
이거 말하니까 갑자기 망고나시 같잖아.
<laughs> 어, 유행이 돌고 도는 거지.
근데 요것도 한국에서 되게 사이즈도 구하기 힘들고 구하기 힘들다고 했어. X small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잘 입을게, 나 자신.
음.
드디어 풀어보는 뉴욕 언박싱. 요거는 알로에서 몇 개 많이 구매했더니 여기에다가 넣어주더라고요. 이 에코백. 그래서 여기에다가 싹 다 담아놨습니다. 일단 알로에서 산 거를 보여드리면은 요런 브라탑을 하나 샀어요. 이거 진짜 그냥 기본? 입으면 진짜 이런 느낌인데 살 게 없어가지고 <laughs> 요거라도 샀습니다. 여기 뒤에 이렇게 알로 마크가 있어요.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샀고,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바디 프로필 같은 거 찍을 때 입으려고 샀어요. 절대 평상시에는 못 입을 굉장히 노출이 좀 있는 그런 bodysuit예요. 여기가 엄청 파여 있는데 바디 프로필 찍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반바지 bodysuit를 샀습니다. 다음은 양말을 또 엄청 샀는데 양말을 왜 이렇게 많이 산 거야? 뭐라고? 어? 근데 왜 양말이 왜 이거밖에 없지? 하나는 내가 뜯었고 어? 양말이 내가 이거밖에 안 샀어, 양말? 이럴 리가 없는데? 어쨌든 이런 양말을 샀습니다. 이게 되게 보들보들한데 빨래를 해보니까 좀 금방 상하는 그런 재질이어서 얘를 좀 많이 살 걸 그랬어요. 어쨌든 이런 양말을 샀습니다. 가격은 십팔 달러, 얘는 십팔 달러. 똑같네. 요 슈프림 모자. 슈프림 모자도 비니를 샀는데 이건 뭔가 좀 빈티지한 컬러? <laughs> 뜯어볼까? 드디어 뜯는 모자. 이거 가을에 쓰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색감의 슈프림 비니입니다. 네, 짠! 요거는 약간 연보라색 비니. 아까 얘보다는 조금 더 무난한 그런 비니인데, 오우씨, 이거 봐, 이거 먼지 대박이야. 먼지가 엄청 많이 묻어. 이, 이 가방이 먼지가 엄청 잘 묻는 재질의 가방인데 그것도 모르고 샀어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미국 그 뉴욕 공항에서 출국할 때 캐리어 무게가 넘어가지고 이거를 급하게 꺼내서 여기다가 물건을 엄청 채워갔더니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더러워졌는데 <gasps> 이거 진짜 좀 심하다.
내 아이디어잖아.
돌돌이 해야겠다. 짠! 다시 돌아온 가방. 어쨌든 요런 거를 샀는데 아직 한 번도 안 들었어. <laughs> 윌리엄스버그의 빈이라는 요런 리빙 제품 매장이 있는데 약간 우리나라의 콘란샵 같은?
윌리엄.
거기서 딱 보자마자 이거는 가져가야 된다 내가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리리 짜자자잔. 이거! 이것도 지금 드디어 뜯었어. 이거 너무 예뻐. 제가 땡땡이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 땡땡이 접시를 보자마자 샀어요. 가격도 십이 달러밖에 안 해. 뉴욕에서 뉴욕 물가 치고 진짜 괜찮은 거여가지고 바로 샀어. 바로. 너무 예뻐. 그리고 얘는 컵. 짜잔! 이런 유리 공기방울이 <laughs> 있는 이런 컵인데 사고 싶게 생긴, <laughs> 생겨가지고 샀습니다. 이것도 십이 달러. 버블 글라스. 방울방울방울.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넣어서 먹으면 진짜 시원해 보일 것 같아.
왜 이제 뜯었대, 근데?
이거 다 지금 찍으려고.
아,
다 몰아서 찍으려고 뜯었지. 그러면은 뜯은 김에 지금 컵을 한 번 더 뜯어볼게요.
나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샀잖아.
봐봐.
이거 안 깨지고 잘 왔어. 이십오 달러. 이제야, 이제야 뜯어본다는 게 웃겨. 이거는 조금 비싸긴 했는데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도 요런 거는 요 정도 가격도 하기도 하고 이런 건 못 봐가지고 바로 구매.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뻐. 컵을 좀 많이 샀네 내가? 이거는 모마에서 기념품을 또 사야 되잖아요. 모마. 요, 요런 거. 모마에서 기념품을 샀습니다. 짜잔. 장난감 같이 생긴 이런 와인잔. 근데 귀엽다 이거. 이거 네가 못 사게 했는데 내가 샀잖아. 이거 귀여워 이거. 어? 이게 이렇게 돌리면 빠지는 거네? 이거 빼서 뭐 어쩌라는 거지? 이거 돌려볼게. 오씨, 오씨. 어? 뭐야 이게? 깔때기로 쓸 수 있는 건가? 깔때기 용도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컵입니다. <laughs> 어? 잠깐만. 응? 이게 그러면 이렇게 꽂으면 여기로 물이 나오는 거 아니야? 뭐지? 당황스럽네. 잠깐만. 이거 컵이 아닌가? 헉? 이거 컵이 아닌가 봐.
뭔데?
아니, 내 컵인데? 근데 왜 여기가 뚫려있지?
아, 어디가 들려?
어? 근데 이거를 또 이렇게 하면 여기가 막히네? 뭐야 이거 마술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야?
진짜 일로 와봐.
어딘가?
아, 진짜 빨리 와봐. 봐봐. 이거를 돌릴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돌렸어.
응.
그랬더니 여기가 뚫려있는 거야.
잠깐 봐봐.
아, 여긴 막혀있네. 아, <laughs> 미안. <laughs> 미안.
아이씨.
마술의 컵인 줄.
잘하자.
난리 났다 여기. 그리고 이거는 이제 브루클린에 놀러 갔다가 거기 <laughs> 빈티지 그릇 가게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샀어요. 마더정크인가 뭐 거긴데 거기서 잘 뒤져보면은 이런 귀여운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도 샀고 그다음에 얘도 얘도 뭔가 빵 하나 딱 올려 먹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되게 귀엽고 색깔도 이뻐가지고 샀고, 그다음에 요런 것도 샀어요. 요거 요것도 굉장히 귀여워요. 샌드위치나 이런 거 올려 먹기 좋을 것 같은데 이거 프랑스 거, 프랑스 거 이렇게 샀고, 그다음에 얘도 아까 저 조그만 거랑 뭔가 똑같은 건데 사이즈가 큰 거. 그래서 얘도 되게 뭔가 어디 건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가지고 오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그때부터 또 이런 거를 찾아봤대.
많이 찾아봤지.
근데 이쁘다.
일단 요거 먼저 입어보세요.
완전 이쁜데?
그래? 나한테 딱 맞아, 잘.
응. 어, 엄청 잘 어울려.
핏은 완전 좋은데 이건 뭐 이 색깔 지금 머리가 지금 이렇긴 한데
어머, 찌찌. 잘 어울린다.
그래?
어. 다음.
이 색깔도 되게 괜찮다. 근데 포인트로 딱 입기 괜찮아.
음. 어, 근데 괜찮다. 색깔 이쁘다.
그래?
어.
색깔이 뭔가 좀 좋은 것 같아.
색깔 이뻐. 갑자기 웬 라코스테?
어?
갑자기 웬 라코스테에 또 꽂혔어. 근데 이쁘다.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뭔가
알았으니까 빨리 들어가.
내 네이비가 없네.
어? 다 입었어?
잘 어울려, 그치?
오, 확실히 넌 네이비가 잘 어울린다.
이건 무조건 해야겠다.
사람이 고급스러워 보이네. 어, 확실히 네이비다.
그치? 확실하지. 뭐 근데 진짜 나
어, 이쁘다, 완전.
근데 핏 그렇게 이상하진 않지.
어, 괜찮은데? 음. 근데 이런 게 한 세 개는 내가 본 것 같은데, 옷장에서.
이런 거 그냥 이런 거.
It's time to go now, bid farewell and goodbye. I live in everything like the catcher in the rye. I feel I'm on a roll, stop standing in my way. All our little mind games won't took me.
아, 선물 하나 생일 선물.
덕이 생일 선물 사줘야지.
어? 이거 뭐야? 귀엽네?
근데 덕이가 너무 빨리 고장낼 것 같은 건 사지 말고.
이- 나 이거 이건 노즈워크.
시리얼도 있네.
아이고.
이거 뭐야? Happy birthday kit가 있는데? 강아지? 어, 이거 덕이 좋아하겠다.
이거 잘 안 뜯어지겠지?
가쁜 아웃백.
물가가 많이 올랐네.
어, 아웃백 진짜 오랜만이다. 응.
사용 가능 포인트 영 포인트인데 나?
오, 맛있다. 이거 진짜 오래.
오랜만에.
너 이거 처음 먹어, 진짜로?
어, 나 처음 먹어.
처음 봐.
먹어도 됩니까?
응. 칼로. 근데 어떻게 이걸 처음 먹어봐?
근데 약간 십이만 원 가까이 나오는 구성이야, 이게?
응.
아니지?
응. 이건 이제
응? 이거 고구마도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응. 그게 출근해. 그것도 능력이야.
응.
엄청 귀찮은 거.
응. 이것도 완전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는 동생들한테 생일 선물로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차정원 언니랑 투샷 담아줄게. <laughs> 덕이 선물 사왔어요.
여기야. 엄마가 선물 사왔대.
덕이, 덕이야, 너 포즈 진짜 이상해.
<laughs> 귀여워. 저기야, 엄마가 선물 사왔대.
두둔. 두둔. 덕이 선물. 덕이 선물. 이건 엄마 거. 자, 덕이 거 꺼내볼게요. 짜잔!
어이구, 이게 뭐예요?
짜잔!
아이고, 이게 뭐예요?
그 두 개 덕이 선물이에요. 이거 두 개밖에 없었나?
응.
<laughs> 아, 이것도 있잖아.
초?
짜잔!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거 장난감 한번 줘볼까?
어. 덕이 선물! 뭐야? 아, 덕이 삑삑이에 완전 귀가 쫑긋해졌는데? 몸 푼다.
슝!
누른다, 코로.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 이건 뭘까요? 덕이 이제 생일이 곧 다가오니까. 이게 뭐지? 아, 이거 쿠키 만드는 틀인가 봐. 덕이 쿠키 만드는 틀.
아, 그래? 우와.
덕이 이걸로 엄마 쿠키 만들어줄게요.
오.
그리고 요거는 가랜다. 요런 가랜다랑 꼬깔콘. 귀여운 꼬깔콘이야. 덕이야, 이거 봐봐. 오! 오씨. 덕이 일로 와봐. 덕이 일로 와봐. 까까, 까까, 까까. 까까.
예, 진중권 작가님 말씀에 동의하고는 조금 동의하기가 어렵다는.
무서워해. 일로 와. 나중에 하자. 요거는 덕이 생일 케이크에 꽂을 초. 그다음 요거는 주방용품.
짜잔. 여기 이제 믹싱 볼로 쓸 수 있는 볼인데 믹싱 볼이나 뭐 과일을 담아놔도 귀여울 것 같고 여러 가지 용도로. 요건 약간 쟁반, 접시처럼 쓸 수 있는 그런 바구니입니다. 아주 귀여워. 그리고 딱 마침 숟가락이랑 젓가락을 샀어야 됐는데 요런 귀여운 숟가락, 젓가락 세트를 사봤어요. 너무 귀엽잖아? 어머, 너무 귀엽잖아? 어떡해? 밥, 밥맛이 확 올라가겠는걸? 귀여워. 근데 숟가락이 약간 작긴 한데 밥을 조금 먹으라는 다이어트 숟가락. 다음에 친구 애기 선물. 이게 진짜 너무 귀여운데 제 주변에 애기는 걔밖에 없어가지고 이거를 샀어요. 너무 귀여워. 선물이니까 뜯을 순 없어. 요거는 아까 하리보 컵. 음, 이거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완전 귀여운 나이키 박스. 덕이씨, 조용히 해주세요. 어머, 어머, 이거 어떡할 거야? 너무 귀엽잖아. 헉, 너무 귀엽잖아. 덕이씨! 덕이씨!
귀여워.
<laughs> 내 손바닥보다 작아. 그거 봐. 요런 완전 귀여운 애기 신발. 잘 맞아야 될 텐데. 거기 거 아니에요. 착샷.
오씨. 캘빈 클라인?
응. 이것도 되게 편하게 잘 입을 것 같아. 그냥 진짜 청바지랑. 짠!
찍지 마.
얼굴 <laughs> 나도 찍고 싶지 않아. 까눌레 좋아하는 사람. 근데 이거 자세히 봤는데 되게 그 진짜 쓰리디 같다. 그렇지 않아? 진짜 이렇게 집을 수 있을 것 같아. 착샷 감사합니다. 음, 이쁘다, 이쁘다. 이게 이렇게 로고 색깔이랑 티셔츠 색깔이 똑같은 게 이쁜 것 같아. <laughs> 덕이야, 벌써 고장내면 어떡해? 어?
그래도 이제 그 집에 그
덕이야, 너 대단하다? 응?
제일
침 범벅이야, 아주. <laughs> 뭐야, 너 내전근 너무 약해.
저거 너무 찝찝해.